자, 여러분, 어, 강의를 찍다가 전화가 와가지고 강의를 날렸어요. 새로 찍겠습니다. 자, 이 차시 함수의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보죠. 자, 이 극한의 성질의 핵심은 뭐냐면, 자, 수렴하는 어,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 즉 극한값이 알파와 베타인 베타라고 하고, 수렴하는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어, 가져와서 그것을 그것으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 갈 때, 즉 실수배를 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거나, 그 다음에 어, 극한값이 존재하는, 즉 수렴하는 두 함수를 가져와서 합을 하거나 차를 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거나, 그 다음에 두 극, 어, 극, 어, 수렴하는 두 함수의 곱을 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거나, 나눗셈을 새로, 어, 나눗셈을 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더라도 그 극한값이 어, 존재하고, 어, 수렴하고 그 극한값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함수 극한의 성질이에요. 근데 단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나눗셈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우리가 x equal a에서의 극한을 얘기한다면 a의 근방에서 이 에프엑스는 뭐가 되어서는 안 되냐면 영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리고 그 이 지엑스, 아, 지엑스는 영이 되어서는 안 되고, 이 지엑스가 향하는 이 극한값 베타는 또 뭐가 되어서는 안 돼요. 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이 조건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좀 조심하면서 여러분들이 해, 하면 되고, 문제는 주로 이 사 번이 문제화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특히 이 조건, 어, 극한값, 분모의 함수의 극한값이 영이 되지 않, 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 얘기를 어, 자주 써먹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유념하면서 어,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우리가 x equal 일에서 어, 아, 무, 마찬가지로 뭐 x가 한 점 x equal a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할 때에도 써먹을 수 있지만, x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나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갈 때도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만약 극한값이 존재한다면 위에 네 가지 기본 성질은 모두 다 똑같이 만족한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볼게요. 간, 간단한 예를 들어 볼게요. 이 극한의 성질을 이용한다면, 자, x가 일로 향할 때, x가 일로 향할 때 우리가 이 삼 차 함수를, 이 다항함수를 우리가 하나의 함수로 바라볼 수도 있지만, 이 함수와 이 함수와 이 함수와 이 함수의 합과 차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맞습니까? 합과 차로 생각할 수도 있죠. 합과 차로 생각할 수도 있죠. 그죠? 그랬을 때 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극한, 어, 각각은 그리고 수렴하잖아요. 수렴하는 네 개의 함수의 극한으로 생각한다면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limit가 다 찢어질 수가 있죠. 이렇게 찢어질 수가 있고 각각에 대해서 극한값을 계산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 결과물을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계산하라는 게 아니고, 사실은 이 다항함수의 극한값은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계산하니? 이거 그냥 보고 어 x가 일로 향하네? 그러면 x의 세제곱도 일로 향하죠? 얘는 마이너스 이로 향하죠? 얘는 일로 향하죠? 얘는 원래 일이죠. 그래서 전체 극한값은 이게 다 계산된 일이다. 이렇게 바로 말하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 쪼개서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우리가 바로 이렇게 이 과정으로 이 과정을 생략하죠. 번거로우니까요. 근데 이 과정이 암묵적으로 사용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x가 이로 향할 때, 자, 이 함수는 수렴하죠. 어디로 수렴해요? 어, 이로 수렴하죠. 이 함수도 어디로 수렴해요? 이는 사 빼기니까 이로 수렴하죠. 영으로 수렴 안 하네, 그죠? 영으로 수렴 안 하니까 조심할 필요 없죠. 나눗셈에서 조심 안 해도 되는 거지. 그죠? 아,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해서 뭐, 뭐가 돼요? 어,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 존재하는 게 뭐예요? 어, 일이다. 이분의 이, 일이다 라는 걸 알지만 사실은 뭐예요? 마음속으로 우리는 실제로는 이 과정을 밟은 거예요. 각각이 수렴하는 함수고, 그러면 우리가 그 수렴하는 두 함수의 나눗셈이니까 각각의 limit가 나눗셈을 기준으로 이렇게 쪼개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로 향하는 걸 확인했고 얘는 이로 향하는 걸 확인했죠. 그래서 답은 일이다. 원래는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함수 극한의 성질의 가장 본, 이, 어, 어, 이 개념의 본질이 뭐냐면은 극한값을 존재하는 것, 즉 수렴하는 두 함수로, 두 함수로 새로운 함수들의 수렴성을 판단할 수 있다. 즉 극한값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필수 예제가 바로 어, 일 번. 그 대표적인 예제가 일 번이에요. 자, x분의 에프엑스, 우리가 어떤 함수인지는 몰라요. 미지의 함수인데 걔가 뭐래요? 수렴한대. 어디로? 극한값 일로 수렴한대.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미지의 함수 new, 새로운 함수에 대한 극한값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뭘로? 이미 극한값이 존재하고 수렴하는 걸로 알고 있는 이것을 통해서 얘를 표현해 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하나 풀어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분자 분모에다가 x가 영으로 향해 가니까 x는 뭐는 아니야? 어, 영은 아니다죠. 그럼 우리가 분자 분모에 x로 나눌 수가 있겠지. 그럼 뭐가 돼요? 이엑스 빼기 x분의 에프엑스 삼 엑스 플러스 x분의 뭐 사가 있죠 앞에 에프엑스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어, x가 영으로 향하면 이 부분은 어디를 향해요? 어, 영으로 향하는 게 보이죠? 이 부분은 어디로 향해요? 영으로 향하는 게 보이죠? 이 부분은 우리가 극한값을 알고 있잖아요. 뭘로? 일로. 얘로 일로 향하는 거죠. 얘도 어디를 향해요? 뭐 이 사가 있으니까 사 곱하기 일로 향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예요? 어? 극한값을 하면 영 빼기 일, 영 플러스 사 곱하기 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극한값을 우리가 기, 기존에 알고 에프엑스를 구체적으로 모른다고 하더라도 어, 우리가 극한값을 알고 있는 이 함수로 새로운 우리가 극한값을 구할 이 함수를 표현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극한값을, 새로운 함수의 극한값을 구할 수 있다. 그게 이 문제의 핵심이죠. 이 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구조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음, 치환을 살짝 사용하기는 해야 되겠네요. 치환을 살짝 사용해서 힌트만 주자면 뭐 x가 알파로 간다고 했으니까 x 빼기 알파를 t라고 치환하면은 x가 알파로 갈 때 t는 영으로 가죠. 그래서 얘를 다 t에 관한 식으로 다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럼 이런 골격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고 잘 안되면 선생님한테 질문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게 극한의 성질이고 극한의 성질과 관련된 유형화될 수 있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이어서 이 함수 극한을 어, 계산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어, 수렴하는 함수들을 가지고 우리가 각각을 대입을 해보면은 그거에 뭐 실수배 합차 곱 나눗셈을 하더라도 만약에 극한값이 존재하면 그냥 존재한다라고 말하면 되는데, 어떤 곤란한 상황을 만날 수 있냐면 우리가 대입을 해봤더니 분모도 영을 향하고 분자도 영을 향해서 그 결론을 내릴 수 없는 꼴이 있어요. 그걸 응꼴이라고 해요. 영분의 영꼴. 그 다음에 우리가 분자 분모의 극한을 따져봤더니 분모도 무한대로 향해 가고 분자도 무한대로 향해 가는데 서로 세력이 같아서 이게 무한대가 될지 영이 될지 판단할 수 없는 꼴이 있어요. 그걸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극한을 취해봤더니 무한대, 앞에 항도 무한대, 뒤에 항도 무한대고 그들의 차이로 나와 있어요. 세력이 앞에 게 세면은 무한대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무한대도 될 수 있고 영도 될 수 있고 뭐 일도 될 수 있고 이도 될 수 있고 결과물을 파악할 수 없는 이런 무한대분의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을 또 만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어떤 어마어마하게 커져가는 상태와 어마어마하게 영이 한없이 크기값이 영에 수렴하는 상태들의 결합이면 누가 세냐에 따라서 영이 될 수도 있고 무한대가 될 수도 있고 어떤 특정한 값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어떤 극한, 극한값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을 만나게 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대한 건데, 자, 그것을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죠. 굉장히 가장 이제 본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영분의 영꼴을 만나요. 무슨 말이냐면 대표적인 예를 통해서 설명을 하죠. 이런 이게, 이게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수렴하는 두 함수의 나눗셈이에요. 그래서 봤더니 딱 대입을 하려고 봤더니 얘는 영을 향해 간대요. 근데 여기도 영을 향해 간대요. 그럼 우리가 결론을 못 내리거든요. 영분의 영꼴이에요. 그때는 우리가 뭘 써먹냐면 바로 어, 이게 분자가 딱 보면 뭐가 될 수 있어요? 인수분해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한 이후에 반드시 해야 될 거 뭐냐면 약분. 인수분해를 해서 약분을 하고 나면은 우리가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래서 어, 왜냐하면 x는 일이 아니면서 일로 향해 가기 때문에 얘는 분모는 영이 아니고 약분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도 식이 변형이 되더라도 전체 틀이 바뀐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대입하면 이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영분의 영꼴을 만나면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 자, 두 번째 또 하나 더 예를 들어볼게요. 어, 여기는 뭐가 있어요? 루트가 있어요. 역시 얘도 영분의 영꼴이에요. 그랬을 때 루트가 있을 때는 뭐 한다? 유리화를 한다. 유리화를 해보니까 분자는 이렇게 정리되고 분모는 이렇게 정리가 돼요. 역시 약분이 이루어져요. 자, 루트가 있을 때는 뭐 한다? 유리화를 한다. 그래서 그럼 식이 이렇게 변형이 되고 거기에 대입했더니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게 영분의 영꼴이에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자, x가 무한대를 향해 갈 때, 자, 다항식도 얘도 발산이고 얘도 발산이에요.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얘들아, 어, 무한대는 선생님이 어, 수업 시간에 한없이 커져가는 상태라고 했죠. 우리가 말할 수 없이 큰 값, 값으로 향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큰 값이라고, 마, 말할 수 없는 큰 값이라고 생각해도 돼. 그 큰 값을 거듭 제곱한 거에다가 일을 더한다고 해서 달라질까요? 결과물이? 아니겠죠. 그래서 무한대 상태에서는 얘가 이 차에 비해서 이 상수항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 일단 약식으로 먼저 하고 공식적인 걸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분자를 보면 이 차항과 일 차항과 상수항이 있어요. 무한대 영역에서는 이 일 차항과 상수항은 없다고 쳐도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차분의 이 차잖아요. 그럼 세력이 같아요. 그때는 우리가 계수로 비교한다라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죠. 그래서 다음이 삼인 것은 여러분들 알고 가세요. 근데 에프엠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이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분모의 최고차 항 x제곱이죠. 이 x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나눈다예요. 알겠습니까? 어, 영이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나눠도 되죠. 그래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x제곱으로 나누니까 분자, 분모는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되겠죠. 분자는 최고차항은 삼만 남고 그 다음에 일 차항은 x분의 사가 되고 이 차항은 x제곱분의 일이 되죠. 그러면 이제 수렴 상황으로 바꾼 거야. 아, 이게 왜 선생님 극한의 성질에 있었죠? 에 대한 대, 답이 이거죠. 최고차항으로 나누고 나면은 뭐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각 분자와 분모가 다 분자와 분모가 다 수렴하는 함수가 되죠. 그리고 얘는 일로 수렴하고 얘는 뭐로 수렴해요? 영으로 수렴하죠. 우리가 수렴하는 두 함수를 가져왔으면 나눗셈, 뭐 덧셈, 뺄셈 사이에 limit가 막 들어가도 되는 거죠. 그래서 극한을 막 함부로 계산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극한값은 바로 일 플러스 영분의 삼 플러스 영 플러스 영 해서 삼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어, 선생님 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두 함수가 수렴하지도 않는데 왜 극한의 성질의 대표 예제로 나왔죠? 라고 에 대한 대답이죠. 이 식을 변형하면 뭐예요? 수렴하는 두 함수로 바꿀 수 있고, 그러면 우리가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사실 극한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어가 보죠. 자, 그 다음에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을 여러분들이 만날 수가 있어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자, 얘도 어디를 향해 가요? 무한대로 향해 가죠. 얘가 루트 이 차이기 때문에 사실상 일 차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얘도 루트 이 차이기 때문에 일 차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 무한대 영역에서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차와 일 차 중에서 일 차는 없다고 생각해도 돼요. 상수항도 마찬가지고. 그럼 일 차 빼기 일 차이기 때문에 어, 이게 무한대가 될지 영이 될지는 안, 판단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가 있어? 루트가 있으니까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이번에도 루트가 있으면 본능적으로 유리화. 그러면 어, 선생님 이게 분수도 아닌데 유리화 어떻게 해요? 일분의 이렇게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분모와 켤레가 형태가 되는 항을 곱해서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가 돼요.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뭐, 무슨 꼴이 된 거예요? 여기서부터 어, 유리화를 하고 나니까 이건 무슨 꼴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무슨 꼴이에요? 에프엠으로 풀다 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바뀌었죠. 그러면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줘야 돼요. 분모가 루트 x제곱이니까 일 차항이죠. 일 차로 분자 분모를 다 나누는 거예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그러면 x로 다 나누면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x제곱으로 들어가니까 일 플러스 x분의 이가 되죠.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어, 이가 되죠. 빼기 x분의 일로, 자, 뭘 했어요? 지금 x제곱 분의 일을 곱해준 거죠. 분자 분모에다가. 맞습니까? 어, 그러면 어, 아, 이제 이해가 되는 거야. 아, 이것도 수렴하네. 이것도 수렴하네. 전체는 수렴하겠네. 아, 이게 수렴하는 두 함수를 가져와서 그것의 나눗셈에 대해서 수렴한다라는 것의 응용 문제가 맞구나 라고, 유형 문제가 맞구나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아, 무한대죠, 이거. 아, 영, 영인가요? 이게 무한대인데 잘못 썼네요. 자, 이게 무한대죠. 잘못 썼어요. 이게 오타가 나네요. 그래서 얘는 어디를 향해 가? 영. 얘가 영으로 향해 가니까 전체 극한값은 일 플러스 일분의 이 해서 뭐죠? 어. 아, 여기 좀 뭐 잘못 풀었네요. 뭔가. 무한대인데 갑자기 영으로 바꿔가지고 이상하게 문제를 풀었죠. 선생님 좀 잘못 풀었어요, 문제를. 여러분들 오류예요, 이거. 어, 이렇게 하면 이로, 어, 일로 향하가는 게 답이 맞아요. 여기는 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무한대를 갑자기 영으로 바꿔가지고 식을 이상하게 문제를 풀었네요. 어, 그죠? 그래서 어, 얘가 x가 무한대로 간다면 영으로 가니까 일 플러스 일분의 이 빼기 영 해서 일. 어, 이, 이거 잘못했어요. 어, 이걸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류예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무한대 곱하기 영꼴을 만나요. 자, x를 영으로 보낼 때, x를 영으로 보낸다고 할 때 얘는 어디를 향해 가요? 영분의 일이니까 무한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영을 향해 가는 거죠. 그거에 곱하기. 무한대로 향해 가는 거와 영을 향해 가는 것의 곱이에요. 그럼 뭐 판단이 불가하다는 거죠. 그때 우리가 하는 게 뭐냐면, 아, 이 식을 적절히 우리가 통합해 가지고 적절히 약분을 할 수 있도록, 포, 약분을 할 수 있도록 약분을 할 수 있도록 식을 변형시킨 거야. 여기서 그래서 통분을 시켰죠. 자, 우변 이, 이 항을 이 통분을 이렇게 시켰죠. 그리고 나중에 뭐가 되었어? 약분이 되었죠. 그럼 함수가 이렇게 간단해지죠. x를 대입할 수가 있죠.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여러분들이 있는 겁니다. 어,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미정계수의 결정과 그 다음에 함수 극한의 대소관계를 이어가 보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